안녕하세요. 경제자유시장 투동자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파킹통장 추천순위와 CMA 금리 비교를 하는 영상이에요. 기준일은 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일 기준입니다. 파킹통장 추천순위는 아마 생소한 상품은 없으실 것 같아요. 저번 달에 비해서 크게 변동은 없었고 뭐 새로운 상품이 나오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 빠르게 살펴볼게요. 추천 파킹통장 일 위는 광주은행의 삼육오 파킹통장입니다. 최대 이율은 삼 점 오 퍼센트고요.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천만 원까지예요. 기본금리 삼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를 맞춰주는 거고, 이자 지급은 특이하게 일주일에 한 번씩 그렇게 이자 지급을 해줍니다. 매주 토요일날 이자 지급을 해주는 그러한 상품이고요. 이 상품은 육 개월 이벤트성 상품이에요. 이 우대금리를 받으려면은 지난 육 개월간 입출금 계좌 보유 이력이 없어야 해당이 돼요. 그리고 가입 후 육 개월 동안만 우대금리가 적용이 되죠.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의 우대금리를 육 개월만 주는 그런 상품입니다. 이러한 상품이고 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까지 그렇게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이러한 광주은행의 삼육오 파킹통장이 저번 달하고 똑같이 일 위를 차지했어요. 그 다음에 파킹통장 추천순위 이 위는 애큐온저축은행의 플러스 자유예금입니다. 최대이율은 삼 점 오 퍼센트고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이천만 원까지예요. 기본금리 삼 점 삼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이 퍼센트고 이자 지급은 삼 개월 단위로 합니다. 삼, 육, 구, 십이월 말 셋째 주 토요일 날 이렇게 정산을 해주는 거고, 우대 조건은 마케팅 동의 영 점 일 퍼센트, 애큐온 멤버십 플러스 회원가입 영 점 일 퍼센트 해서 영 점 이 퍼센트를 채워주는 거죠. 이 우대금리를 받지 않더라도 기본금리가 삼 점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파킹통장 중에서는 가장 높은 기본금리를 보여주는 그런 상품이에요. 그렇게 되고, 어, 예금 신규 이후에 우대금리 조건을 충족하면은 다다음 달부터 우대금리가 적용이 되니까 가입을 할 때나 뭐 가입 전에 조건 충족을 꼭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예. 이 위는 이렇게 되고, 삼 위는 다올저축은행의 에프아이커넥트 투 통장이에요. 최대이율 삼 점 오 퍼센트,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딱히 없습니다. 그리고 기본금리 이 점 팔 퍼센트, 우대금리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맞춰주는 거고, 근데 이 우대금리 중에 영 점 이 퍼센트는 계좌 보유 이력이 없는 첫거래 고객한테만 영 점 이 퍼센트를 줘요. 그래서 저도 이거는 못 받고, 다올저축은행을 이용하셨던 분들은 이 영 점 이 퍼센트를 못 받아서 최대가 삼 점 삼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예, 그래서 삼 위로 이렇게 뽑았고, 시중은행이나 증권사 오픈뱅킹에 계좌 등록을 하면은 영 점 오 퍼센트의 우대 이율을 줍니다. 어, 이렇게 되고 이자 지급은 일 개월 단위예요. 그래서 매월 셋째 주 일요일 날 그렇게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. 이게 삼 위고요. 사 위는 전북은행의 시드모아 통장입니다. 이벤트성 상품이죠. 이것도 최대이율 삼 점 사 퍼센트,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딱히 없습니다. 기본금리 이 점 팔 퍼센트에 영 점 육 퍼센트 우대금리 해줘서 삼 점 사 퍼센트로 이렇게 맞춰주는 거고, 첫 거래 고객 또는 직전 일 개월 동안 입출금 통장 보유 이력이 없는 고객한테만 주는 그런 이벤트성 상품이고요. 가입 후 삼 개월 동안만 우대금리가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오월 이십삼일 날 만약에 가입하면 팔월 이십이일까지 적용을 한다. 뭐 이렇게 되는 거고, 어, 이자 지급 단위는 일 개월입니다. 이자 정산일은 매월 넷째 주 토요일입니다. 예, 삼 개월 이벤트성 상품이고 이 판매가 오월 삼십일일까지라고 나와 있어요. 근데 또 요게 한번 연장이 된 건데 또 연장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예. 아무튼 지금 나와 있는 바로는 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만 판매한다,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. 이게 파킹통장 사 위였고, 오 위는 비엔케이저축은행의 삼사만 파킹통장입니다. 최대이율 삼 점 삼 퍼센트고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가 오천만 원이에요. 기본금리 삼 퍼센트에 우대금리 영 점 삼 퍼센트인데 이 우대 조건이 그냥 마케팅 동의만 하면 되는 그러한 이율이고요. 이자 지급 월 단위는 삼 개월입니다. 어, 매분기 삼월, 유월, 구월, 십이월 셋째 주 일요일 날 이렇게 지급을 해준다고 해요. 예. 비엔케이저축은행의 삼사만 파킹통장은 이 위까지도 올라갔었었는데 또 금리가 좀 떨어져서 순위 밖으로 밀려났다가 저번 달 오 위였던 디비저축은행의 파킹통장이 금리가 또 많이 내려갔거든요. 그래서 그 자리를 다시 비엔케이저축은행이 이게 차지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난달하고 비교했을 때는 일 위부터 사 위는 똑같고, 예, 오 위만 이렇게 바뀐 거를 볼 수 있어요. 예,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파킹통장 쪽은 뭐 크게 변동이 없는 그런 한 달이었고요. 그 다음에 CMA 금리를 좀 비교해 볼게요. CMA 중에 예금자 보호가 되는 우리종합금융의 우리원 CMA 노트가 최대 이율이 삼 점 육 퍼센트입니다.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천만 원까지예요. 예, 그리고 이자지급 월 단위는 일 개월이고 이 천만 원 미만이면 삼 점 육 퍼센트고 천만 원 초과하면 삼 점 이 퍼센트예요. 그래서 전월 말일 결산해서 매월 오일 날 지급을 받는 뭐 그러한 상품입니다. 저도 이번 달 오일 날 어린이날에 이렇게 받았어요. 이 종합금융사의 씨엠에이는 예금자 보호가 돼요. 예금자 보호 오천만 원까지가 되는 그러한 상품이어서 사실상 파킹통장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가장 높은 이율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이거를 다 묶어가지고 만약에 했으면은 우리종합금융이 일 등을 먹었겠죠. 근데 씨엠에이로 지금 따로 빼놔가지고 이렇게 되는데, 아무튼 지금 파킹통장보다 좀 우수한 상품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CMA 중에 알피형 일 위는 미래에셋증권의 네이버 통장 알피형 삼 점 오오 퍼센트고요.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는 천만 원까지입니다. 예, 천만 원 미만 삼 점 오오 퍼센트, 천만 원 초과는 삼 퍼센트 이렇게 되는, 어, 상품이고, 그 다음에 발행어음형 일 위는 한국투자증권의 CMA 발행어음형 삼 점 삼 퍼센트예요. 예, 한도는 딱히 없습니다. 제가 전에 영상을 만들기도 했었는데 이 한국투자증권의 알피형 크레딧은 삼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. 예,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이 미래에셋증권의 네이버 통장이 삼 점 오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알피형 일 위로 뽑았어요. 근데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가 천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이상을 많이 뛰어넘는 그런 금액이라면은 한국투자증권의 알피형 크레딧을 좀 눈여겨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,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다음으로 증권사들의 CMA 금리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은 에스케이증권의 삼 점 오 퍼센트 행복나눔 CMA가 가장 높은 그런 상품이에요. 근데 이게 실제로 이율은 삼 점 사 퍼센트예요. 왜냐면은 삼 점 오 퍼센트를 받는 건 맞는데 영 점 일 퍼센트는 이제 노인복지협회, 아동구호단체, 장애인재단 뭐 요런 거에 기부를 하게끔 되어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. 되게 선한 상품인 것 같아요. 예. 좀 이런 상품들이 많아지면 좋지 않을까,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에스케이증권을 맨 위로 뽑아놨고, 그 다음에 다올저축은행, 유진투자증권, 현대차증권, 디비금융투자, 아이비케이, 메리츠 이런 식으로 아이피 이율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씨엠에이의 이율이 지금 저축은행에 비교해서 좀 밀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 와중에서도 우리원 CMA 노트가 가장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축은행의 금리는 사실상 답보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상태는 씨엠에이가 조금 유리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축은행에서 피에프 대출을 이렇게 털어내기 위해서 막 펀드 조성하고 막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. 예. 그러니까 그거 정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이 저축은행의 파킹통장 금리는 크게 오르거나 뭐 그러기에는 조금 단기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뭐 오케이저축은행에 막 칠 퍼센트 그런 상품도 있고 한데 그런 거는 오십만 원까지만 칠 퍼센트고, 그 다음에 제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사 분기 저축은행 결산 공시상 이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 조금 경계치거나 위험치가 아닌 곳에서만 지금 뽑다 보니까 이 범위에 들어오지 못하는 상품은 파킹통장 추천 순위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, 예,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좀 빠르게 알아봤는데 한 달에 한번 정리하는 파킹통장 추천 순위와 CMA 금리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